안녕하세요. 가방을 제일로 좋아하는 가젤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가죽 클리너 일곱 종 비교 분석하기입니다. 제가 다양한 명품 가방을 가지고 있어서 어떤 제품이 효과가 좋을지 궁금했거든요. 이천 원 저렴이 가죽 클리너부터 오만 원 가까이 되는 고가의 제품까지 제가 전부 다 구매해봤습니다. 우선 쿠팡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는 가죽 클리너부터 네이버의 상단에 위치한 제품 위주로 구매해봤어요. 나름 저만의 기준을 잡고 구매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로는 네이버에 명품 가죽 클리너라고 쳤을 때 나오는 제품과 쿠팡 상단에 위치되어 있는 제품들, 세 번째로는 구매 후기가 계속 달리고 있는 제품들 위주로 구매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총 일곱 가지의 가죽 클리너 제품 저와 함께 비교 분석해보시죠. 우선 첫 번째로는 러스티노의 가죽 클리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삼백 밀리리터랑 육백 밀리리터, 그 다음 삼십 밀리리터가 있는데 저는 제일 작은 사이즈를 구매해봤어요. 분무기 형태의 가죽 클리너로 분사력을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분사할 때 꽤 많은 양의 제품이 나오는데요. 냄새는 염색 파마약 같은 향이 납니다. 냄새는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쿠팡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는 홀리보이 레더 클, 레더 클리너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짜서 사용하는 용도라고 합니다. 냄새를 보면 레몬향 비슷하게 나는데요. 이거 제품 같은 경우에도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음, 완전 주르륵 물처럼 나오는 제형이네요. 냄새가 레몬향이 나서 저는 괜찮은 것 같은데 호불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쿠팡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캐럿 가죽 클리너입니다. 이거는 약간 크림 같은 제형인 것 같아요. 이렇게 짜서 쓰는 타입입니다. 근데 잘 안 나오네요. 캐럿 가죽 클리너 같은 경우에 지금 뚜껑을 열어서 보니까 보이시나요? 약간 점성이 있어서 냄새는 샴푸향? 약간 샴푸향 비슷하게 나는데요. 근데 일단 펌프가 잘 안 나옵니다. 펌프가 고장인 것 같아서 일단은 임의적으로 발라봤는데요. 샴푸향 비슷하게 나는 것 같아요. 이 러스티노 제품이랑 캐럿이랑 향이 거의 비슷해요. 다음으로는 리브리겐 가죽 클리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쿠팡에서 산 제품 중에서 가장 비싼 편이고 가격은 이만 구천팔백 원이에요. 근데 패키지가 쿠팡에서 판매되는 제품들 중에서는 가장 괜찮은 것 같아요. 오, 이건 안에 타월이 들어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튜브 타입의 삼십 밀리리터 가죽 클리너가 들어있습니다. 보내주신 타월에 한번 짜볼게요. 오, 이게, 이거는 좀 뭔가 크림 같은 제형입니다.
냄새는요, 이 캐럿이랑 뭔가 냄새가 되게 비슷해요. 이 세 가지 제품이 같은 공장에서 나오는 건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것도 약간 샴푸 냄새 비슷하게 납니다. 얘는 타월이 같이 들어있어서 좋네요. 다이소 제품입니다. 다이소에 갔더니 가죽 전용 크림 로션 이게 이천 원에 판매되고 있어서 이걸 구매해봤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도 약간 묽은 느낌이 나요. 냄새는 어, 얘가 제일 별로네요. 얘 약간 고무 냄새 비슷하게 나거든요. 이것도 한번 종이에 짜서 형태를 봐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질감이? 아까 말했던 그 리브리겐 제품이랑 거의 비슷한 정도의 향은? 와, 진짜 별로예요. 얘 진짜 고무 냄새 나요. 역시 가격이 저렴해서 그런지. 네이버에 가죽 클리너라고 검색했을 때 나오는 루스터테일 가죽 클리너입니다. 루스터테일 가죽 클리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스펀지랑 타월, 그리고 뭐 제품 설명서, 그다음에 솔까지 구성품들이 꽤 많이 같이 오더라고요. 한번 제품을 열어보겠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냥 거의 물 같은 형태거든요. 신기하네요. 타월도 같이 보내주셨는데요. 타월은 뭐 그렇게 부드럽진 않은 것 같고요. 리브리겐 제품이랑 거의 뭐 비슷한 질감입니다. 약간 손소독제 느낌 나네요. 되게 액체예요. 되게 묽어요. 어, 냄새가 파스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세톤이 되게 뭔가 많이 들어갔나 봐요. 냄새가 굉장히 파스 냄새가 나요. 얘도 향은 그렇게까지 좋진 않은 것 같아요. 확실히 묽어서 그런지 얘 같은 경우에는 아세톤 냄새가 많이 납니다. 다음으로는 네이버 상단에 위치해 있는 플리의 가죽 클리너예요. 얘 같은 경우에는 가장 패키지가 고급스럽고 확실히 가격대가 있어서 그런지 좀 제품도 뭔가 있어 보이네요. 개봉해보겠습니다. 얘는 보니까 앞에 이렇게 마개가 있어가지고 새 제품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진공용기에 담아져서 따로 뭐 개봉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고요. 그냥 짜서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는 케어 타월도 같이 판매가 되고 있길래 한번 같이 구매해봤어요. 케어 타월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음. 루스터테일 제품과 리브리겐 제품 타월을 비교해봤을 때 얘가 가장 촉감이 좋아요. 극세사 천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얘는 가장 크림 같은 제형이에요. 그래서 뭔가 묽지도 않고 점성이 리브리겐보다 더 있는 편이에요. 냄새는 무향이에요. 이 제품은 냄새가 제일 나지 않아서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이전에 사용했던 제품들은 보면은 아세톤 냄새도 나고 고무 냄새도 나서 그런지 이 제품은 확실히 무향에 가깝습니다.
제품 소개는 이렇게 끝이 났고요. 클리너를 사봤으니까 이제 성능을 테스트해야겠죠? 명품 가방에 제일 많이 사용되는 소가죽 카프스킨을 제가 준비해봤어요. 그래서 이거를 잘라서 한번 오염이 지워지는 정도와 사용 후 냄새가 남는 것까지 싹 다 비교해 드릴게요. 소가죽을 제가 잘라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생활 얼룩이 생겼을 때 지워지는 정도예요. 화장품 파운데이션을 이용할 건데요. 이 카프스킨 소가죽에 화장품들을 다 묻혀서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평소에 화장품을 쓰다 보면은 가방에 이렇게 묻을 때가 있을 때 정말 난감했거든요. 그럴 때 얼마나 지워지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카프스킨에 화장품을 묻혀서 이 가죽 클리너가 얼마나 닦이는지 한번 성능을 비교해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다이소에 이천 원에 판매되고 있는 가죽 전용 클린 로션으로 닦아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다이소 가죽 전용 클리너는 고무 냄새 비슷하게 나네요. 한번 닦아볼게요. 화장품 얼룩이 묻은 지 얼마 되지 않았거든요. 큰 얼룩은 지워지는데 약간 보시면은 이 미세하게 이 가죽 사이사이에 낀 듯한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완벽하게 제거가 된다기보다는 팔십 퍼센트 정도 제거가 됩니다. 그리고 사용하고 났을 때 냄새는 큰 냄새는 안 나고 가죽 자체에서 나는 냄새가 나는데요. 근데 이거 화장품 말고도 가죽 색 자체가 벗겨지는데요. 이거는 다른 제품도 그런지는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다이소 가죽 클리너 같은 경우에는 팔십 퍼센트 정도 지워지나 이 가죽 자체의 색이 많이 묻어나옵니다. 쿠팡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는 러스티노 가죽 클리너고요. 이 분무기 형태여서 여기다 한번 뿌려볼게요. 분사되는 양은 한 번 할 때 꽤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닦아보겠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다이소 가죽 클리너보다 안 지워지는데요. 그리고 얘도 똑같이 이렇게 염료가 묻어나와요. 육십 퍼센트 정도 닦이는 것 같아요. 여기에 묻고 나서 닦은 그런 흔적, 얼룩들이 많이 남습니다. 캐럿 가죽 클리너입니다. 이 제품도 동일하게 닦아볼게요. 펌프가 좀 고장인 것 같아서 제품을 여기다 묻혀서 사용해볼게요. 캐럿 같은 경우에는 퍼프는 불량이었는데 잘 닦이는 편입니다. 얘는 닦고 나서 얘가 염료가 제일 많이 나오는데요. 가죽의 색이 바뀌어진다고 표현할 정도로 어, 이거는 냄새가 사용하고 났을 때 더 심해요. 염료가 많이 나와서 그런가? 거의 화장품 얼룩은 지워졌으나 냄새는 정말 별로고 염료가 많이 나온다. 실제로 제 명품 가방에 사용했을 때 염료가 이만큼 나오면은 조금 걱정이 될 것 같아요. 가죽이 손상된 건 아닌지. 홀리보이 레더 클리너입니다. 이것도 쿠팡에서 구매했어요. 물처럼 질질 흐르는? 닦아볼게요.
얘 같은 경우에는 아, 아까 러스티노 제품이랑 비슷한 정도의 지워짐? 보면은 여기에 약간 얼룩이 조금 남아있는 듯한 이 가죽 사이사이에 화장품 얼룩이 약간 껴있습니다. 근데 얘는 많이 염료가 나오진 않는 것 같아요. 루서테일 제품입니다. 아까 제가 아세톤 냄새가 난다 했잖아요. 여전히 아세톤 냄새가 나고요. 오, 많이 묻습니다. 닦아보겠습니다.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닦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얘도 염료가 되게 많이 묻어나와요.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이 작업장에도 닦으면 염료가 이렇게 나올 정도로 가죽 자체의 염료가 벗겨진 느낌? 닦이는 거는 막 그렇게 막 드라마틱하진 않고요. 여기 보시면 그대로 남아있거든요. 구성품은 되게 뭔가 많았는데 성능은 그냥 저냥합니다. 리브리겐 제품입니다. 쿠팡에서 가장 비싸게 산 제품인데요. 이거는 보내주신 리브리겐 타월을 한번 사용해 볼게요. 얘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렇게 점성이 있어요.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브리겐 같은 제품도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 닦이는 것 같아요. 가죽에 뭐 약간 여기 살짝 끼임에 남아있긴 한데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양호합니다. 대신 이것도 염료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사용하고 났을 때 냄새가 아, 다들 이렇게 냄새가 별로, 그래도 지금 보시면은 세정력은 거의 구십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마지막으로 플리의 가죽 클리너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만 팔천 원, 거의 오만 원 가까이 되는 고가의 제품인데요. 구매한 타월에 제품 짜보겠습니다. 확실히 플리의 제품 같은 경우에는 크림 같은 점성이어서 점성이 높은 것 같아요. 닦아보겠습니다. 플리의 제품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잘 닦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대박! 여러분 보이세요? 염료가 묻어나오지 않아요. 오, 확실히 비싼 제품이어서 그런지 세정력도 제일 우수해요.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다 지워졌고요. 이 가죽의 끼임도 하나도 없어요. 제가 오늘 이렇게 이천 원 저렴이 가죽 클리너부터 오만 원 가까이 되는 고가의 제품까지 전부 다 비교 분석을 해봤을 때 현재는 이 플리의 가죽 클리너가 가장 잘 닦이고요. 두 번째로는 잉크 얼룩, 사인펜 얼룩으로 얼마나 또 제품들이 지워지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제가 이틀 동안 이 형광펜 자국을 가죽에다가 그려두고 놔뒀는데요. 가죽 클리너를 사용했을 때 이 자국들이 얼마나 지워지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우선 첫 번째로는 이 다이소 가죽 전용 클린 로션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지난번 화장품 얼룩과 마찬가지로 타월에 가죽 클리너를 짠 다음에 흡수시켜서 지워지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보시면은 형광펜 얼룩이 많이 타월에 묻어나왔는데 실제로 가죽에 닦인 것을 보면 이쪽 부분이 약간 자국이 조금 남아있어요. 보시면은 큰 얼룩들은 지워졌는데 제가 그려놓은 얼룩 자국들이 좀 묻어있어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지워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쿠팡에서 구매한 러스티노 제품을 사용해 볼게요. 타월에 뿌려준 다음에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러스티노 제품을 사용한 건데요. 여기 이렇게 자국들이 아까 다이소 가죽 클리너보다 조금 덜 지워진 모습을 보이는데요. 다이소 가죽 클린 로션보다 러스티노 제품은 조금 효과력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쿠팡에서 구매한 폴리보이 제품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폴리보이도 되게 묽은 제형이어가지고 조심해서 사용해 줘야 되는데요. 폴리보이 제품을 사용해서 지워보겠습니다. 오, 이렇게 빡빡 닦으니까 거의 다 지워졌네요. 음. 확실히 이런 물 같은 제형들이 이런 특수한 얼룩에는 조금 효과적인 것 같아요. 대신 이렇게 염료가 조금 많이 묻어나오고 확실히 이렇게 닦고 났을 때
아세톤을 가죽에다가 닦고 난 것 같은 느낌이어서 가죽 염색이 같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폴리보이 같은 제품은 거의 백 퍼센트 제거가 됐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다만 보시다시피 이렇게 그어진 이런 형태는 조금 남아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캐럿 제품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타월에다 짜서 사용해 볼게요. 캐럿은 처음에 펌프가 잘 안 나왔는데 지금은 좀 펌프가 잘 나오네요. 닦아보겠습니다. 폴리보이 제품과 거의 유사하게 백 퍼센트 가까이 지워진 것을 확인이 되는데요. 다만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가죽 염색 마감이 좀 많이 묻어나와서 명품 가방에 사용하기에는 조금 걱정이 될 것 같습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 지워진 것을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다만 염색 마감이 좀 많이 묻어나온다는 점.
루스터테일 제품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루스터테일도 폴리보이처럼 되게 묽은 제형이어가지고 타월에 흡수시켜서 닦아볼게요. 루스터테일 제품 같은 경우는 아세톤 냄새가 확실히 이건 좀 강한 것 같아요. 지워지는 정도는 다이소랑 이 러스티노 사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이것도 염색 마감이 많이 좀 나오고 있고요.
얼룩을 만든 자국이 그대로 남아있어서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이 리브리겐 제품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타월에 짜서 흡수시킨 다음에 닦아볼게요.
좀 안 지워지는 것 같아서 양을 조금 더 늘렸어요. 요 정도 염색 마감이 묻어나오고요. 리브리겐 같은 제품은 루스터테일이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세정력이 그렇게 우수하지는 않네요. 가죽 사이사이에 뭔가 끼임도 남아있고, 그리고 지우고 나서 얼룩이 계속 살아나요.
마지막으로 플리의 가죽 클리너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오만 원 상당의 고가의 제품인데 얼마나 지워질지 궁금해지네요. 제품을 짜서 흡수시킨 다음에 닦아볼게요. 플리에 같이 점성이 있는 타입들은 염색 마감이 조금 묻어나오는 게 좀 덜한데, 여기 보시다시피 제가 아까 캐럿이라든지 루스터테일 같은 제품들은 이렇게 검정 색깔 염료가 되게 많이 묻어나왔거든요.
플리의 가죽 클리너를 사용했을 때 지워짐 정도고요. 점성이 있는 제형 중에서는 플리의 제품이 가장 많이 지워지고 염료도 덜 묻어나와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우고 났을 때 그런 얼룩 자국 같은 게 많이 안 보여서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고가의 제품이어서 그런지 가죽의 손상도도 제일 덜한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세정력이 얼마나 우수한가. 두 번째, 사용하고 났을 때 냄새는 어떠한가. 세 번째, 제품을 실제로 사용했을 때 염료는 얼마나 묻어나오는가. 이렇게 총 세 가지를 비교해봤을 때 저의 종합적인 일 순위는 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플리의 가죽 클리너입니다. 아무래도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일 고가의 제품이긴 하지만 그래도 세정력이 우수하면서도 저는 사용하고 났을 때 냄새가 나지 않는 게 가장 좋았어요. 그리고 다른 제품들은 가죽 원료가 너무 많이 묻어나와서 쉽게 사용은 하지 못할 것 같아요. 플리의 가죽 클리너를 사용한다면 조금 마음 놓고 명품 가방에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제품이 너무 고가여서 구매가 고민이 되신다는 분들한테는 저는 이 리브리겐 제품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물 같은 제형들은 조금 원료가 너무 많이 나오더라고요. 지금 당장 만약에 내가 가죽 클리너가 필요하다 그러면 다이소 가죽 전용 클린 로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가격도 이천 원인데 생각보다 세정력이 나쁘지 않아서 정말 급하게 필요하다 싶으면은 다이소 제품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가방을 깨끗하고 오랫동안 잘 사용하고 싶다면은 플리의 가죽 클리너를 사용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가장 고가의 제품이긴 하지만 가죽의 원료도 덜 묻어나오고 카프스킨 가죽에 사용했었을 때 사용하고 나서 은은한 약간 광택감도 돌기도 하고 가죽 본연의 색감도 좀 잘 올라오는 것 같아서 플리의 가죽 클리너가 가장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저의 일곱 종 가죽 클리너 비교 분석 영상은 모두 끝이 났습니다. 영상 보시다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또 다음번에도 이런 비교 분석하는 영상으로 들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